요 니트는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건 제가 최근에 구매를 했는데 할인을 받아서 구매를 했더니 거의 한 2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했고, 그래서 저렴하기 때문에 기대를 별로 안 했는데 딱 받고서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건 진짜 추천드려야겠다 싶었어요. 이게 이미 지그재그에서 후기도 엄청 많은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구매를 해봤는데 색깔 고민을 좀 하다가 요즘 워낙 올리브 컬러가 유행이니까 저도 올리브 컬러로 구매를 해보았어요. 이 니트는 U넥 버전이랑 이렇게 V넥 버전이 있었는데 저는 V넥으로 선택을 했고, 이 니트는 키작녀인 저한테도 총 기장도 너무 길지 않고 소매 기장도 딱 맞는 편이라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. 이 니트가 이렇게 밑단이 조금 넓은 편인 것 같아요. 근데 시보리가 좀 짱짱한 편이라 이렇게 살짝 접어주면 하의에 따로 넣지 않아도 예쁘게 모양이 잡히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맨살에 착용한 상태인데 까슬거림이 느껴지지 않고 이렇게 부드러운 편이라서 아주 좋습니다. 이 바지는 제가 작년 겨울부터 굉장히 잘 입었던 제품인데요. 울 소재보다 보니까 겨울에 입어도 춥지 않은 편이고, 그리고 아무래도 굉장히 무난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 어울려서 겨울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그런 바지예요. 단점이 있다면 울 소재라서 먼지가 조금 잘 달라붙기는 해요. 그래서 만약에 상의나 outer가 털이 좀 빠지는 제품이다 하면은 이 바지가 좀 많이 더러워질 수 있다는 점. 그럼에도 저는 굉장히 잘 입고 있어요. 이번에 사뿐에서 후기가 굉장히 많고 좋은 이 부츠를 구매해봤어요. 요거 아주 마음에 들어요. 후기가 많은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 제품이 스탠다드 버전이랑 그리고 플러스 버전이 있는데 저는 고민을 하다가 그냥 스탠다드 버전으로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스탠다드 버전이어도 충분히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, 저는.
제가 이거 스타킹이랑도 한번 신어보고 제가 청바지를 입고도 이 부츠를 신어봤는데 지퍼가 잠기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스탠다드로 사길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셔츠는 제가 이렇게 단독으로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단독으로는 왜 못 입느냐 하면 이게 보시다시피 라인이 조금 타이트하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 이렇게 허리 라인도 거의 제가 딱 입었을 때 딱 맞는 정도? 그리고 가끔씩 이 단추 사이가 좀 벌어져서 저도 단독으로는 잘 입지는 않고 보통 레이어드를 해서 입고 있어요. 보통 셔츠에 니트나 맨투맨 레이어드해서 많이 입잖아요. 그럴 때 약간 긴 와이셔츠보다는 이렇게 적당히 짧은 기장의 와이셔츠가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서 저는 레이어드용으로도 이렇게 하나씩 셔츠 가지고 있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. 이 상의는 약간의 꾸꾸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니트예요. 가격대가 저렴한 편인데도 촉감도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에요. 그리고 리본 형태로 되어 있는 게 되게 이 상의 하나만 입어도 좀 꾸민 느낌이 나서 데일리하게 입지는 못해도 오히려 약간 꾸미고 싶은 날 저는 입어주고 있어요. 제가 이 제품이 마음에 드는 이유는 이 양쪽 다 어깨 부분을 이렇게 덮어줘서 속옷 끈 걱정할 필요도 없고 또 저는 어깨에 자신이 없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 오프숄더를 입는 거를 꺼려 하는데 이건 여기 어깨 부분을 커버해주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꾸미고 싶은 날 아주 잘 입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소개를 한번 하고 싶었습니다. 이 상의는 제가 베니토 팝업에 다녀와서 쇼츠로도 올렸고 그리고 영상에서도 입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가지고 아마 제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봤던 옷일 거예요. 근데 이 상의가 굉장히 제 취향이기도 하고 또 제 영상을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제가 베니토 팝업에 가서 입어보고 구매를 했고요. 이렇게 니트 하나로 된 옷인데 이렇게 레이어드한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. 이렇게 보면 이렇게 세로 결이 있는 니트라서 입었을 때 조금 더 말라 보이고 좀 여리여리한 핏이 나는 것 같아요.
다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라운드넥의 기본 티예요. 제품은 진짜 기본템이지만 여기저기 활용이 많이 가능한 제품이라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이 티셔츠는 슬로우앤드 제품이고 이게 스탠다드 핏이랑 루즈 핏이 있는데 저는 스탠다드 핏으로 구매를 했고요. 소매 기장도 적당하고 딱 정fit이에요. 이런 식으로 브이넥 티 같은 데 안에 받쳐 입기 아주 좋아요. 두께감이 막 두껍지 않은 편이라 이렇게 안에 넣어서 입어도 불편함이 없고 딱 레이어드하기 좋은 그 정도의 두께감입니다. 다만 이 제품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기장이 조금 짧은 편인 것 같아요. 보통 이런 제품 레이어드해서 입을 때 밑단도 살짝 보이게 입는 게 예쁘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조금 기장이 살짝 짧은 편이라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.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시보리 있는 제품이랑 같이 이렇게 입으면 어느 정도 보이게는 입을 수 있어요. 아까 보여드린 그 기본 라운드넥 티는 봄, 가을용에 가깝다면 얘는 조금 더 두껍고 기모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목도 하프넥으로 되어 있어요. 이 상의도 제가 레이어드해서 겨울에 굉장히 잘 입는 제품이고 이것도 슬로우앤드 제품이에요. 슬로우앤드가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아이템들을 좀 잘하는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있는 기본템들은 거의 슬로우앤드 거가 많은 편이에요. 얘는 안에 기모까지 있다 보니까 겨울에 더 활용을 하기가 좋아요. 저는 보통 겨울에는 이런 식으로 가디건 안에 이렇게 입어주는 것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. 이렇게 안에는 기모 모크넥을 입고 위에는 이렇게 두꺼운 가디건을 걸쳐준다던가 레이어드를 해서 입으면 더 따뜻하기도 하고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코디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. 이 집업은 제가 구매한 지 진짜 오래된 제품인데 아직까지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저도 진짜 몇 년 동안 아주 잘 입고 있는 제품이라 소개를 해드리려고요. 이 집업은 이렇게 two-way 지퍼로 되어 있어서 이 밑으로도 지퍼가 있고, 그리고 제가 이 집업을 진짜 잘 입는 이유가 안에가 이렇게 기모예요. 꽤 두툼한 기모로 되어 있어서 겨울에 집 앞에 산책을 나가거나 그냥 슈퍼에 갈 일이 있어도 이게 기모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이거 걸쳐서 입고 나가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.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리고 보통 키작녀들도 집업 같은 거 잘못 사면은 너무 크기가 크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너무 오버한 느낌 없이 딱 적당한 핏이어서 그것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.
이 제품도 two-way 지퍼로 된 집업 니트인데 얘는 기모는 아니고 니트 재질이에요. 그리고 얘는 이 카라가 굉장히 크고 이렇게 뒤까지 있는 게 포인트예요. 이 니트 자체가 두께감이 좀 있는 편이라서 안에까지 좀 껴입으면 꽤 따뜻해요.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톤 다운된 핑크를 선택했고 이 색깔이 웜 톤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의 핑크여서 저는 이 색깔로 산 것도 만족스러워요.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은 이 카라 끝까지 지퍼가 있는 형태여가지고 이 옷을 입고 그 위에 약간 패딩 같은 걸 입으면 패딩이 조금 긁힐 위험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렇게 단독으로 입으면 굉장히 귀여운 느낌의 그런 집업입니다.
근데 이 색감이 안 담겨.
그 뒤에도 한 마리 있어.
그니까. 근데 왜 이렇게 얌전해?
예쁘게 생겼네.
아,
그러면 어차피 흑임자도 요거 올라갔었던 안 시킨 거야.
그러네. 오, 또 흘릴 뻔했어. 보여주다가.
꽃 안고?
혹시 사진 같이 한번 찍어드릴까요?
하나,
둘, 셋.